자, 로그함수 하기 전에 지수 함수를 살짝 보고 넘어갈 겁니다. 이유가 있어서 그래요. 자, 지수 함수 y는 a의 x제곱을 가지고 풀어주는 게 있었어서 우리가 지수 함수의 형태, 지수 함수의 형태 언제 밑이 일보다 크면 증가하는, 밑이 일보다 작으면 감소하는 형태가 그려졌었습니다. 이렇게. 다시 얘기하지만 일보다 크면 밑이 일보다 커서 증가하는, 얘는 감소하는 형태가 그려졌었고요. 지수 x 자리에는 아무거나 들어갈 수 있었지만 실수죠. 어. 근데 y 값은, y 값은 그림 보면 아시겠지만 싹 다 영보다 큰 형태가 나온대요. 지수 기본 형태는 y 값이 싹 다 영보다 큰 형태가 나온대요. 그래서 뭐가 생겨서 점근선이라는 게 생겨서 점근선 y는 영이라는 게 생겨서 x축이죠. 우리가 그래프를 그려주기로 했었어. 조금 더 따지자면 영 콤마 일, 영 콤마 일을 동시에 지나가는 함수였었어. 자, 할게요. 로그함수. 로그 함수는 말 그대로 로그로 표현된 함수야. 근데 자, 로그로 표현된 이 함수를 봤을 때 얘의 밑이라고 그랬어. 얘 누구 들어가야 되는 거야? 지수가 나오는 거야. 밑, 지수, 진수가 되는 거라서. 자, 여기 있는 로그의 식은요. 여기에 있는 로그의 식은요. 뭐와 같아요? 밑에 지수승이 x다 라고 생각할 수가 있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 있는 지수 함수와 여기 있는 로그 함수의 같은 형태를 같이 봤을 때 어? 둘이 되게 비슷하네? 똑같이 나는데? 뭐 한 거야? x랑 y랑 바뀌어 있어요. 지수함수에서 x랑 y랑 바꾸면 로그 함수예요. 지수함수에서 x랑 y랑 바꾸면 로그 함수예요.
지수 함수에서 x와 y를 바꾸면 x와 y를 바꾸면 즉 역함수 관계, 역함수, 지수함수의 역함수는 로그, 로그함수의 역함수는 지수함수가 됩니다. 지수함수의 역함수는 로그, 로그함수의 역함수는 지수함수가 됩니다. 이 녀석을 우리가 지수함수의 역함수 또는 로그함수의 역함수, 그리고 그래프로 봤을 때 우리 역함수 그래프 어떻게 그렸니? 네, y는 x 대칭시켜서 그래프를 조금 그릴 겁니다. 그래서 자, 로그 함수도 똑같이 왜? 얘를 대칭시킬 거니까 이번에도 밑이 일보다 클 때와 밑이 일보다 작을 때로 나눠서 밑이 일보다 큰 지수함수가 있으면 뭐 해줘서 y는 x 대칭을 시켜서 로그 함수는 이런 식으로 그릴 거야. 마찬가지로 밑이 일보다 작은 지수함수가 이런 놈이 있어서 역함수 할 거니까 y는 x라는 직선에 대해서 대칭시켜서 직선에 대해서 대칭시켜서 로그 함수가 이런 식의 그림으로 나올 겁니다. 똑같아요. 지수함수와 로그 함수는 사실 공부 방법이 똑같아요. 대신 지수함수 아까 어디 지나갔어? 영 콤마 일. 이번에는 어디 지나갈 거예요? 일 콤마 영 지나갈 거예요. 여기 지수함수에서 아까 영 콤마 일 지나갔었어. 그래서 로그함수에서는 얼마? 일 콤마 영 지나갈 거예요. 지수함수 일 콤마 영, 로그함수 일 콤마 영 동시에 서로 지나갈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왼쪽과 오른쪽을 봤을 때 얘, 얘 둘 다 똑같아. 누가? 지수는 x는 아무거나 들어갈 수 있었지만 y가 양수였었어. 그럼 당연히 로그는 y를 x로 바꿔서 x가 양수야. 왜 그런 거야? 로그의 정의 때문에, 역함수 때문에, 특히 로그의 정의 때문에 x 음수 들어가면 안 돼. 우리 로그 x자리에 음수 안 집어넣기로 했었어. 그리고 굳이 얘기 안 했지만 지수함수 밑이 영보다 크고 일 아니었었어. 밑이 일이면 상수함수거든. 근데 이번에는 로그. 왜? 로그의 밑조건에 의해서 당연히 밑은 영보다 크고 일이 아니어져야 돼. 지수랑 로그랑 공부 방법이 똑같습니다. 당연히 x가 양수니까 지수와 마찬가지로 뭐가 생겨서 점근선 생길 거예요.
생겨서 뭐? x는 영, 즉 y축이라는 게 생길 겁니다. 됐어요? 자, 그리고 그림 보시면 알죠? 올라간다! 증가함수, 내려간다! 감소함수까지 서로 비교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수함수가 있을 때 로그함수라는 건 지수함수의 역함수 형태다. 밑이 똑같을 때 지수함수의 역함수 형태다 라는 걸 기억해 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 평행이동. 자, 평행이동 얘기를 할 거고요. 네, 다른 건 아니고요. 자, 얘 로그 함수를 평행이동한 걸까? 라는 걸 찾고 싶어요. 근데 얘는요, 네, 로그 a를 밑으로 한 k 플러스 로그 a를 밑으로 한 x라서, 아, 이 함수는 누구를? Y는 로그 a의 x 함수를 뭐 한 거야? y축 방향으로 평행이동을 한 겁니다. 그쵸? 그죠? 자, 지수에서도 여러분이 풀어봤을 텐데요. 한 번만 더 볼게요. 자, b 곱하기 에이엑스. 원래 지수 함수에다가 b를 곱했어. 그럼 당연히 그냥 b만큼 커졌으니까 음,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자, 이상하겠지만 이상하겠지만 b 있죠, b. 아, b를 이렇게도 써줄 수가 있어서, 왜? 로그 a를 밑으로 하는 a가 일이니까. 그리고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b하고 a하고 뭐 할 수 있어서 자리 바꿀 수 있어서 얘는 a 로그 ab 곱하기 에이엑스라서 a의 x 플러스 로그의 에이비라고 쓸 수가 있죠. 되게 이상하지만 누구를? Y는 에이엑스 제곱을 평행이동해서 나타낼 수도 있긴 있어요. 무슨 말이냐? 예시. Y는 자, 사 곱하기 이엑스 제곱은 y는 이엑스 제곱을 평행이동시켜서 당연히 나타낼 수 있겠지, 이거는. 사는 이 제곱이니까. 그지? 어. 그런 것처럼 삼 곱하기 이엑스 제곱도 x축으로 마이너스 로그 삼을 밑으로 하는 이로 평행이동해서 어, 나타낼 수도 있긴 있어요. 즉, 뭐가 똑같으면 어차피 밑은 이야, 밑은 이야, 밑이 똑같으면 평행이동해서 겹쳐질 수가 있어요. 평행이동해서 밑이 똑같으면 평행이동해서 겹쳐질 수가 있어요. 또 로그 y는 로그 이를 밑으로 한 사 엑스. 얘는 당연히 y는 로그 x를, 왜? 로그 이의 사가 얼마니까? 이니까 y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하면 돼요. 근데 뭐라고? 밑이 어, 이런 놈이 아니라 로그 이의 삼 엑스 역시 쪼개서 평행이동으로 나타낼 수도 있어요. 됐어요? 자, 그리고 하나 더. 자, 고일 때 했던 같은 함수 찾는 거였었는데요. 자, 기억 한번 해볼까요? 자, x 라는 함수와, 아, x가, 아, 그래. 이 두 함수 같은 거예요? 다른 거예요? 다른 거예요. 왜 다른 거예요? 자, 정의역이 다르다는 표현을 보통 씁니다. 얘는요, 모든 실수 x가 다 들어갈 수가 있어요. 얘는요, x에 영이 못 들어가죠. 그것 때문에 여러분이 극한을 배우는 겁니다. 어, 영을 못 들어가지만 x가 영으로 가까워질 때 약분해서 영에 가까워짐을 배우는 거야. 영은 못 들어갑니다. 하지만 약분을 해서 영에 가까워진다라고 배우는 거야. 어. 자, 어떤 걸 하고 싶은 거냐면 로그 이의 x제곱이랑 이 로그 이의 x랑, 자, 얘네 둘은 같은 함수가 아니에요. 어잉? 왜 아니야 이거? 같은 함수가 아니야. 왜 아닌 거야? 자, 이 함수는 얘가 진수 조건 때문에 x가 양수인 놈만 들어갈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진수 자리에 x제곱이 나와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x제곱이 영보다 큰 거야. 즉 x가 영만 아니면 다 괜찮아. 음수가 들어가도 돼. 이 식은 x의 음수가 들어가도 돼. 이 식은 x의 양수만 들어갈 수 있어. 이 식은 x의 음수가 들어가도 돼. 이 식은 x의 양수만 들어갈 수가 있어. 그래프가 달라요. 자, 우리가 로그의 성질을 쓸 때 이를 내리고 올리고 했었단 말이야. 기준이 뭐였냐면 x가 반드시 양수일 때 됐었던 거야. 그거를 굳이 아, 신경을 안 쓰고 풀었던 것뿐이지 x가 양수니까 이가 내려왔다가 올라갔다가 하는 거야. 자, 그래서 x가 양수고 음수일지 모를 때 로그 이를 밑으로 한 x제곱 이런 녀석은 이 로그 이를 밑으로 한 x라고 쓰지 마시고요. 뭘로? 절대값을 좀 붙여주셨으면 좋겠어요.
다시 로그 단원에서는 음수를 다루지가 않았었어. 처음부터. 그러다 보니까 굳이 이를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렸다가 다 가능합니다. 근데 여기 함수 파트에서는 x자리에 음수가 들어갈 수도 있단 말이야. 문제에 따라서. 얘는 x의 음수 못 들어가. 여기는 x의 음수 들어갈 수 있단 말이야. 제곱할 거니까. 그래서 여기 있는 이가 내려올 때 그냥 내려오지 말고 절대값도 신경을 쓸 거다 정도로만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됐어요? 어, 좀 쉬엄쉬엄 하고 싶은데 네, 오늘 너무 쉬어서 못해요. 쉬엄쉬엄. 어, 뭐 정리할 거나 뭐 물어볼 거 있으면 물어보셔도 돼요. 딱히 정리할 만한 건 없어요. 어. 여기 있는 같은 함수나 사실 이거는 내신 때 가서 <laughs> 열심히 또 해요. 지금은 굳이 얘나 얘나 큰 특징이 없어서 어. 그냥 개념적으로는 로그 함수가 지수 함수 역함수다. 로그 함수가 지수 함수 역함수다. 그 정도만 기억해 두셔도 됩니다. 아까 안 지웠었네. 지저분하게. 에이, 지울걸. 센을 풀다 보면 유형이 몇 개 걸려 있을 텐데 여러분이 조금 해결할 수 있게 설명은 해드린 겁니다. 센에서 있는 거. 이건 유형이라서 지금 뭐 완벽할 필요까지는 없어요. 개념만! 로그 함수는 지수함수의 역함수다. 로그 함수는 지수함수의 역함수다. 개념만 제대로 가져가 주세요. 로그 함수는 지수함수의 역함수다. 개념만 제대로 가져가 주세요.
자, 그리고 짧게 끝내겠습니다. 방정식, 부등식, 그리고 함수까지 같이 할까 그냥. 자, 방정식과 부등식은 방정식 x값 찾는 거야. 방정식을 풀어라. 방정식의 근을 구해라. x값을 찾는 거야. 자, 부등식 x의 범위 찾는 거야. 근데 함수라는 건 x에 따른 함수의 y값, 함수값에 더 관계가 있습니다. 자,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냐면 지수함수는, 지수함수는, 로그함수는, 로그함수는, 지수함수는 x의 범위보다는 y의 범위에 더 중점을 가지고 있고요. 로그함수는 y는 모든 실수가 나올 수가 있는데 x는 범위가 생겨요. 자, 무슨 얘기 할 거냐? 로그는요, x값의 범위가 생기기 때문에 방정식과 부등식을 풀 때, x값 찾을 때, x의 범위 구할 때 더 신경을 많이 쓸 겁니다. 근데 지수함수는요, y값이 영보다 컸기 때문에 뭐 해주면, 치환하면 범위가 생기는 성질이 있었습니다. 한번 기억 잘 해보세요. 지수함수는 치환을 하면 없던 범위도 생겨야 돼. 우리가 산술기하를 썼던 거는 문제에서 x의 범위가 없어도 산술기하 때문에 t의 범위가 생겼어. 그지? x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이었지만 치환하면 t값은 서로 다른 두 양의 실근이었어. 음. 자, 그래서 로그는 x값에서 범위가 생기기 때문에 방정식, 부등식 풀 때 범위를, 그리고 지수함수는 함수에서 좀 더 신경을 쓰시면 됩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 예시를 들어줄 건데 로그 이의 x가 로그 이의 사 라고 쓸 거야. x가 얼마야? 사입니다. 고민할 게 없죠? 로그 이를 밑으로 하는 x, 로그 이를 밑으로 하는 사입니다. x 얼마예요? 자, 이가 올라가서 x가 얼마라고? 플러스 마이너스 이인데 분명히 얘기했어요. 얘는 양수들만 들어가야 돼요. x값의 범위에 신경을 쓰는 거라고. 풀만은 쓰지 않습니다. 그냥 이만 써야 됩니다. 당연하죠. 그죠? 이 방정식에 해 마이너스를 대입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방정식과 부등식을 풀 때 x의 범위에 따라서 우리 로그 방정식과 부등식을 풀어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